광물을 더 채취하라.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사이오닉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그래서 내가 얻는 건
광물이
준비 완료.
뭐지?
부족하다.
반드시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하다.
사나이라.
절 지원하려면 그대들 양쪽 병력 모두를 제 곁에 배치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 중이다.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바보는 약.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알았다고. 한다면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을 더 채취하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자. 난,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죽여나가신다.
부끄러우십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 열받게 하지 마라. 형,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그래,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걱정 붙들어 매시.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난
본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 난 나쁜 남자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시간 증폭 가동.
예, 대장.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훌쭉이 나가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이 몇 번이나 외우시지? 형님이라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하다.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할 수 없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다들 올라타라.
시간 낭비하지 마.
이 멍청이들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업그레이드. 광물을 더 채취하라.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챙겨 어디로 가?
아몬의 용사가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제가 저 구덩이로 떨어질 때 그대들도 끌고 들어갈 겁니다.
악령이 나타났군.
예.
테라진은 숨겨두어.
뭔 일? 네.
베스핀 가스를 더
오딘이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채취하라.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열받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한 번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계속하세요. 가자. 뭔 일 있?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한다면
업그레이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난 나쁜 남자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라이브.
업그레이드가 끝났다.
반드시 한다.
안 좋은 일인가요?
난 나쁜 남자야.
다들 챙기고 유명선에 올라타라. 후방 지원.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
베스핀 가스를 더 채취하라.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이 혼종들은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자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예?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안 들은 게 어디 있습니까? 알아들었습니다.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불쑥이 나가신. 좋습니다.
이곳은 건설이 불가능하다.
불쑥이 나가신. 한국말.
온종일 짓거릴 셈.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시간 낭비.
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한 한 처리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하다.
에이, 깜짝이야.
난 나쁜 남자야. 한다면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나가신. 라자. 알겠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반드시 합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무슨 일이죠?
원시 생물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이제 다시 라크슈르에 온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열받게 하지.
아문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조심하라. 형님이라고 불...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전사들이여, 전투를 멈추지 마십시오. 적 저지선은 이제 오래 못 버팁니다.
좋은 일인가요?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부름에 응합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혼종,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거기에 건설할 수 없다.
마을 놈들이 생각보다 주점에서 잠깐 쉬고.
다른 곳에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좋습니다. 어, 무슨 일이죠? 갑니다. 뭘?
광물이 부족하다.
계속하세요. 예.
광물을 더 채취하라.
아, 그럼
거기에 건설할 수 없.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땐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